오늘은 2022년 1월 4일 주님 공현 대축일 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어느덧 늦은 시간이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곳이고 시간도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니 저들을 돌려보내시어 주변 촌락이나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 것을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은 그러면 저희가 가서 빵을 200데나리온어치나 사다가 그들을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가서 보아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알아보고서 빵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시어 모두 푸른 풀밭에 한 무리씩 어울려 자리 잡게 하셨다. 그래서 사람들은 100명씩 또는 50명씩 떼를 지어 자리를 잡았다. 예수님께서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다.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빵 조각과 물고기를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장정만도 5,000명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늦었습니다. 예수님의 사건들을 통해 다시 보는 성탄의 의미를 새기는 것이 주님 공현 대축일 후 보내는 축제와 같은 시기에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곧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사건 속에서 주님 성탄, 곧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모습을 봅니다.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예수님을 찾은 많은 사람들, 그들은 모두 주님의 말씀이나 주님에게서 일어나는 기적을 체험하고자 그 자리를 찾았습니다. 주님도 사람들도 서로를 찾으며 움직이는 자리에는 당연히 예상되는 기적들이 또 마귀 들린 이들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곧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의 시간들이 차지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며 또 그것만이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그 일이 왜 일어났는가일 수 있습니다. 어느덧 늦은 시간이 되자 사람들에게 연민을 느끼시는 주님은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시기 위해 애를 쓰십니다. 그러다 시간이 흐르고 늦은 시간이 되어갈 무렵 제자들은 지혜롭게 주님께 그 자리를 파하기를 청합니다. 사람들은 돌아가야 하고 주님도 쉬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쉴 시간도 드실 시간도 없으신 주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정작 다른 것을 걱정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재료가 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기억합니다. 그날 있었던 수많은 기적과 가르침을 모두 잊게 만드는 이 놀라운 사건은 지금도 여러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예수님 구원의 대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이 기적의 놀라움 때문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건네주신 배고픈 이에게 주는 빵과 물고기 때문인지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하나는 주님의 권능이지만 실제 주님이 주신 것은 당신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공현의 의미는 우리에게 생명의 빵을 주시는 주님보다 우리의 허기를 걱정하시는 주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은 당신의 과시가 아닌 우리를 보시는 아버지의 마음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는 주님의 무엇이 보이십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